아, 복귀 유저시구나. 복귀 유저 상위 30% 들어가고 싶으시다. 자, 오늘 일단은 패치 노트가 드디어 나왔거든요. 오래 기다리셨던 그 바칼레이드 하드 모드의 보상 변경과 폭풍이 부른 성이라는 이제 재화 던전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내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간단하게 퍼스업 대비해서 변한 것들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은 어디에서 이득을 봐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일단은 바칼레이드 하드 모드 보상 퍼스업 업데이트 이후 모험가분들께서 우려해주신 사항을 확인하였고 해당 문제점에 대한 개선을 진행하였습니다. 폭령의 단조를 처음에 사용하여 불의 숨결 옵션을 부여할 때 지정된 옵션이 등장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불의 숨결 옵션 중 일부 옵션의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모든 직업 100레벨 스킬 공격 증가 옵션의 경우 스위칭이나 이중 파밍 등의 우려사항이 있었고 일부 옵션의 경우 옵션 수치가 과도하게 적용된 부분이 있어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바칼레이드 하드모드의 경매 보상 일부도 수정하였습니다. 기경명 무기 선택 상자와 융합방어 선택 상자를 모두 통합한 기경명 무기 에픽 상자로 변경하고 비교적 가치가 낮다고 판단되는 에픽 장비의 등장 확률을 제거 및 에픽 항아리 등장 확률을 감소시키고 줄어든 만큼 외차큐의 등장 확률을 이관 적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칼레이드 하드 모드를 플레이하기 어려운 모험가분들을 위해 계정 귀속과 교환 가능 타입의 왜곡된 차원의 큐브 불의 숨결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도록. 자, 그러면은 좀 보면은 일단은 이 불의 숨결 차원의 큐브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의 숨결 옵션 세 번째 옵션이죠. 기존에 있던 여기 이제 바칼 융합 옵션 밑에 불의 숨결 옵션이라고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저 부분이에요. 경매 보상은 이제 퍼스트 서버 대비 변경 사항만 먼저 좀 우선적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쭉 이제 신규 이제 불의 숨결이 교환 불가 2개에서 5개까지, 계정 귀속 1개에서 2개, 교환 가능 1개, 2개. 그 다음에 통합돼서 나왔고요. 일단은 고정 옵션 에픽을 삭제한 것 같고요. 커스텀 옵션 에픽도 삭제를 한 것 같고, 성장 에픽. 아, 개인적으로는 이거 커스텀 옵션 에픽 말고 에픽 선택 그 커스텀 에픽 상자나 항아리 정도 하나 정도는 냅두는 게 어땠었나 싶습니다. 이거 커스텀은 무조건 계속 돌려야 되거든. <laughs> 이게 여기는 졸업이 없잖아. <laughs> 아하, 뭐 물론 이게 경매용이긴 한데 경매니까 그 선택 상자로 하드바칼 정도에선 좀 줘도 되지 않았을까? 아쉽네. 자, NPC 상점 판매 목록 추가. 여기에 이제 폭룡왕의 단조가 추가가 됐고, 계정 귀속 갖다 바꿀 수 있게, 그 다음에 교환 가능 갖다가 바꿀 수 있게 됐고.
불의 숨결 2개로 외차큐도 얻으실 수 있고요. 근데 아마 불의 숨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나신 경우에는 남는 거는 외차큐로 계속 바꿔먹을 수 있다. 요 개념인 것 같습니다. 융합무기 불의 숨결 옵션 퍼스트 서버 대비 변경사항은 붉은색으로 표기했습니다. 부여되는 불의 옵션 지정 옵션으로 변경됩니다. 최초 사용 시 피증 7600짜리로 나쁘지 않은데 깡피증으로 7000이 붙는 거여서 전 개인적으로는 이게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대신 물론 이거 깡계산이어가지고 3%보다는 좀 낮을 겁니다. 저거 3%보다 좀 높을 수 있겠다. 대충 3% 플러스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리하여 스증이 3%로 체크가 됐을 겁니다. 이거 수치 애초에 체크할 때도 그럴 거니까 뭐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한 3% 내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막 이걸 손해를 보는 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으실 거고, 그 후에 내가 좀 더 효율을 봤을 때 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사실 엔간해서 나쁘긴 힘들어요. 바르면 무조건 이득이야. 하나만 바르고 쉬셔도 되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쭉 나왔고, 그 다음에 불의 숨결 옵션 목록은 퍼스트 서버 대비 주요 변경사항은 요거 같은 이거 1옵션은 처음에 얘기가 좀 많았었죠. 12,000 피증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높지 않나, 아니면은 밑에 그 콤보시 6,000 정도 오르는데 아니 얘는 아무 조건도 없이 이거 12,000이면 이게 말이 맞냐 이랬었는데 역시나 너무 좀 과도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된 것 같고요. 그럼 여러 가지 옵션들 중에 좀 추천해드릴 만한 옵션이 과연 있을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뭐 이런 친구들은 좀 추천해줄 만하죠. 피증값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보통 이제 3%를 기본 베이스로 가는 게 좋습니다. 스증 3% 플러스 이제 데미지 관련 피해 증가가 더 붙는 친구들이면은 조금 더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 얘는 게다가 4%죠. 게다가 이제 소모품, 요 친구가 이제 아마 아칸일 겁니다. 우리가 많이 아칸에서 봤었던 옵션이랑 매우 흡사한 친구들 보이죠? 자, 그리고 이제 아마 핫한 친구가 이걸 거예요. 이거 의외로 좀 핫할 겁니다. 엥? 선생님 이거 왜요? 이게 소위 말하는 이제 던담 테크닉 관련된 부분인데, 스킬의 횟수는 같은데 데미지가 더 뽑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쿨 타임이 5% 늘어나는 게 횟수에 영향을 안 줄 정도의 5%다? 이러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던담이거든. 이게 테크닉이거든요. <laughs> 이게 던담 전사들은 아마 벌써 이게 설계가 들어갔을 겁니다. 본인 쿨 타임 계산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토대로 해서 룬 색깔이나 조정해가지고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면은 아마 체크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추천해드릴 만한 옵션이 요거 좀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쿨 타임 회복 속도를 신경 쓰시는 분들 계실 수 있긴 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면 스증값이 조금 낮아. 약간 낮은 감이 좀 없지 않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좀 들어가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여기 쿨감 쪽이 이쪽 특히 이 친구들 쿨 타임 9% 떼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높거든. 그래가지고 스증은 스증대로 챙기고, 그 다음 형님들의 주력기를 포함시켜서 교감 이용해서 던담 테크닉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좀 추천드리는 요 친구 하나 있죠. 요게 조금 인기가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자, 소위 말한 트리거템이거든요. 스증은 스증대로 챙기면서 트리거를 챙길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트리거가 왜 중요하냐면은 형님들이 지금 소위 말해 4유효라고 부르는, 3유효라고 부르는 대부분의 장비들이 특정 상태 이상 시 스킬 공격력 증가 5%짜리 보조장비, 귀걸이, 마법석들일 겁니다. 그런데 보통 내가 사룡 무기를 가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변을 걸기 위해서 뭐 포식 벨트라던가 포식 어깨를 채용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실 텐데, 내가 만약에 여기 지금 포식 어깨 같은 경우에는 감전이랑 중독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이제 뭐 보장에 중독 상태 이상 시가 있어. 포식 어깨를 빼고 교감 어깨를 낄 수 있어요. 왜냐? 무기에다가 스증 3% 플러스 중독을 달면 되니까. 이러면은 이게 고점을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거든요. 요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쪽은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커스텀 장비나 이런 부분을 좀 토대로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좀 이득을, 장비 세팅하시는데 이득을 좀 볼 수 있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요 친구들을 본인들이 캐릭터들을 좀 연구해 볼 생각 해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가장 아쉬운 장비로는 요 친구죠. 좀 안타깝습니다. 100레벨 스킬 공격력, 소위 말해 진각성 데미지 30% 증가해서 이게 무기 스위칭이라던가, 저도 록시를 생각했던 놈 입장에서 결국에는 이제 무기 스위칭이라는 좀 변수 때문에 아쉽게도 떨어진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재화던전도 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 사실 재화던전은 공략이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핵심은 뭐다? 명성은 상위 30% 수준으로 매주 목요일 변경됩니다. 아마 내일 업데이트 이후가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이 생각해 딱 보셨을 때 과연 30%, 상위 30% 정도 되는 평균값은 얼마인가? 라는 부분일 겁니다. 그쵸? 상위 30%. 상위 30%. 아, 복귀 유저시구나. 복귀 유저 상위 30% 들어가고 싶으시다. 그러면 안 된다고. 알겠죠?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쵸?
그러니까 복귀 유저나 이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이제 왜냐면 사고 날 수 있어. 알겠지? 여기는 상위 던전이니까 확실하게 좀 선이 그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다음 주가 됐을 때, 그러니까 이번 주에 나오는 기준보다 다음 주가 변화가 클 수 있다. 오케이? 이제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은 균열의 단편이라는 재료가 나오게 되고, 이 재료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아티팩트나 이제 재화들을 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유니크가 중요하죠? 아, 근데 이게 약간은 좀 너프를 당했습니다. 좀 속성 강화에 대해서는 좀 조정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스탯이 조금 너프를 당했어요. 다, 대체적으로. 힘증 스탯도 5 정도 떨어졌죠? 그 다음에, 일단 그린 유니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동 습득. 이거 생각보다 넓습니다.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형님들 드시면은 굉장히 쓸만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집현린 레시피. 약간 요거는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집현린 양산화, 보급화가 실행이 되는 것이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열심히 도시는 분들 계셨죠? 마이스터의 실험실 탄소 먹으시려고 진짜 이악 물고 피로도 빼시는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이제는 골든베릴로. 시스템 골드 삭제로는 요거만한 게 없긴 합니다. 골든베릴은 좀 가치를 낮추고 시스템 골드 삭제를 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용담 상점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골드 시스템 그 수급은 좀 낮추고, 그 다음에 아이템 재화 관련돼서는 올라가고, 대신 기존의 아이템 소비처를 좀 더 늘렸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사실 제일 큰 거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이 내가 상위 30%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지? <laughs> 그쵸? 그러니까 형님들이 지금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이거니까 내일 한번 본인들의 상위 30% 기대해 보시길 바라면서 일단 오늘 패치 노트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